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예.
몰라. 어, 내가 메인일이야?
왜 부담되냐?
힐러가 중요하잖아요.
게임을 하면
힐러 차이로 지는 경기가 좀 많지.
시스템 정상. 디바 출격 준비 완료.
공격 시작까지 30초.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어어.
나도 이거 하나 줘봐. 응.
예, 드세요, 드세요. 같이 게임하니까 좋네. 맨날 멀리서 보다가 같이 게임하니까 좋다.
응. 그지?
마이크 끄는 기능이 있구나, 맞아.
뭐라고 뭐라고?
4, 3, 2, 1. 공격을 시작.
위도우.
겐지를 한 번만.
상대 라자.
이거 위도우 흔들어줘야 돼.
위도 위치 좀.
엔진 2층, 엔진 2층.
기타는 브레이크. 방어 매트릭스 작동.
디바 케어 중.
위도우 3층, 위도우 3층, 전방 3층 위도우.
어, 위도, 3층, 3층.
확인.
위도우 개피, 위도우 개피, 위도우 개피, 위도우 개피.
뭐야, 돌진 나갔어.
레킹볼 조심, 레킹볼 조심. 케어 중, 레킹볼 케어 중. 어, 위도, 위도, 위도.
아나, 아나, 나 힐, 아나 힐.
뚫어보시지.
이거 레킹 디바가 봐야 돼.
위도 너 그만.
위도우, 위도우 내려, 위도우 내려.
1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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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벤. 레킹볼 1벤. 나 대장전, 대장전, 대장전.
메카 터졌어, 메카 터졌어.
위도 정면에.
메르시 잡았어, 메르시 잡았어.
어, 힐 개빡세.
메르시 짤, 메르시 짤. 아이고.
어이구, 위도.
나이스.
궁 모였거든요. 레킹볼 한번 가볼까? 아, 위도 정면, 위도 정면 3층.
겐지를 한 번. 나이스. 나노 겐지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아, 또. 안 그래? 오케이.
줘봐, 나노 줘봐, 나노 줘봐.
겐지 go?
나노 줘봐, 줘봐.
오케이.
와, 위도. 나이스 겐지.
나 묶였어, 묶였어, 묶였어.
아, 힐 밴이야, 힐 밴이야. 그거 안 돼, 힐 밴이야. 겐지가 우리 뒤에 털었어.
왜 터졌어?
아, 미안해.
나 이거 들어봐.
아.
쟤네 탱커 없거든. 라인 없거든, 라인. 바로 가면 되거든, 라인 없어.
라인 살렸어, 라인 살았어, 라인 살았어.
살렸어?
아니, 아, 나노 겐지 갔는데 그냥 묶여버렸네.
디바가 막, 디바가 막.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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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안 돼요 거기.
위로 컷, 위로 컷이야. 겐지랑
밥 던지게, 밥 던지게, 밥 던지게.
겐지 힐 좀, 겐지 케어 좀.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레킹볼 힐 밴.
시스템
살린다, 위로 살린다.
메르시 컷.
자리 와봐, 자리. 거점 자리 와봐.
전방 보호막으로 공격 전환.
나이스. 좋아.
위도 보고 있다, 위도 보고 있다.
위도 정면?
위도 나, 위도 정면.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방어 매트릭스 가동.
이거 나랑 분발했다.
위도 반피 반피 위도 반피.
이거 어디야? 겐지 어디야?
APM
라인 오른쪽, 라인 오른쪽, 라인 망치 조심, 라인 망치.
나노겐 준비해줘, 나노겐 준비해줘.
오케이.
메르시 컷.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망치 끝났어요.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Nice, nice, nice. 아, 힐 밴 있어, 힐 밴 있어. 오른쪽, 왼쪽.
왼쪽 맥크리.
영웅님, 일어나세요.
맥크 컷이야, 맥크 컷.
아, 못 뛰었다. 겐지 못 뛰었어, 겐지 못 뛰었어. 나이스.
아.
괜찮아, 한 칸 먹었어.
아, 미안해. 겐지 못 뛰었어. 아, 이거 너무 가까웠는데. 아, 레킹볼. 레킹볼 뭐야.
거점 점령 중. 걱정 마. 껌이지.
겐지 가고 있어, 겐지 가고 있어. 메르시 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뭐야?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야, 잘하네.
뭔데?
레킹볼 뭐야.
2대 공수 변경.
보통가?
쌉고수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왜 애쉬는 칭찬 안 해줘? 애쉬가 다 있는데? <laughs>
아, 근데 마지막에 애쉬랑 레킹볼 둘이 다 했어.
맞아.
나이트 욕해달라는데?
마지막에 못 밀 줄 알았는데 밀었네.
메인일 부담되지. 난 메인일 너무 부담돼. 힘들어.
너가 서브라고 생각을 해, 그럼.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laughs> 야타가 메인이야.
똑똑해.
야타님, 야타님 부탁할게요.
똑똑해.
빠킬.
우리 야타 치유 700이라는데?
What? 와. 화가 난다, 화가 나.
메인 맞아 이거?
적의 공격까지 30초.
내가 800으로
아, 미안, 말 안 하기로 했는데 말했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
그럴 수 있어.
오타 났다. 당황하셨다. 오케이, 네네.
<laughs>
아, 괜히 말했네. 아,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화내지 마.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그냥 그룹톡으로 그냥 오지 교육하는.
레킹볼님 찍고 올 때 매트리스 킬게요.
<laughs>
4, 3,
오케이, 화이팅.
저거 케어가 되나?
상대 디바. 겐지.
형, 거기 힘들어요. 우리 안 보여.
야, 나 벌써 40%야. 벌써 40%야, 궁. 궁 40%.
상대 윈디에요.
케어가 안 돼, 케어가 안 돼.
와, 뭔 딜이야.
대장전, 대장전. 야, 아, 위도, 잠시만. 위도 정면, 위도 정면. 짤, 짤, 짤. 나이스, 나이스. 우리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힐 없어.
메카도 없어, 메카도 없어.
아니죠. F 왕가.
메카 탔어요.
겐지랑, 아, 겐지래. 나이스.
가고 있어요. 열심히 뛰고 있어요.
나 잔다.
나이스 맥크리. 디바 보는 중.
됐어. 레킹볼 살려, 레킹볼 살려.
나이스.
와, 나 피.
자, 총알이 너무 부족해. 어디야 또. 디바, 디바, 디바 살려.
힐러 다 잡았어. 힐러 다 잡았어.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개피, 윈스턴
나이스.
윈스턴 컷.
개피.
여기 디바, 디바, 여기 디바 혼자.
디바 케어, 디바 케어, 디바 케어 중. Nice, nice, nice.
나이스 케어.
컷.
크리백, 크리백.
앞에 전진할게. 힐러 좀 줘봐. 힐러 부숴줘봐.
이번에 딴 거 말고 밥만 써보자, 밥만. 밥 하나로 못 막으려나?
밥 안 되면 내가 먹어버리지 뭐.
겐지 궁 쓰면 바쁠 거야. 겐지 궁 쓰면은.
오케이, 오케이.
위도 궁이야, 위도 궁. 위도 궁.
나 너무 아픈데?
나이스 지레바.
나이스.
애쉬, 애쉬, 애쉬.
나 디바자, 디바자, 여기.
아, 레킹볼 살려, 레킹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안 돼! 쏘리, 이거 봉이야 넣어줄걸. 좀 밀어.
레킹볼님, 저희 위도우 좀 봐줘요.
아.
아, 피 없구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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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메카 가동.
와, 나도 죽었다.
아, 나 잔다. 아, 괜히 싶어.
아우.
나이스, 많이 막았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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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엠피야 살아 돌아와 그냥.
이거 안 비비는 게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못 비벼.
죽어도 돼요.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어.
레킹볼 뺄 수 있어?
방어 매트릭스 전개.
거점을
위도궁, 위도궁.
와, 나이스.
위도.
위도궁, 위도궁, 위도궁. 위도궁이야, 위도궁.
오른쪽에 디바.
이거 위도 공 끝났나?
아, 방벽에 막혔어. 잤어.
레킹 왼쪽 컷.
겐지 왼쪽, 겐지 왼쪽. 야타.
아이고.
아, 야타 벽에 가려서 안 보였어요.
미안, 미안. 내가 쐈어, 튕겨내기에.
가능해요? 아, 살았네. heal pack 먹고.
님들 나 여기 있을게 그냥.
어디 어디 여기가 어디야?
네, 저기서 한번 각 좀 보세요, 거기서.
여기 맥크리.
아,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각 보고 한번 캐리해줘요.
네, 거기서 각.
어그로 여기서 그 뭐지? 어그로 잘 봐줘요. 어그로 잘 끌어주세요.
APM 좀 올려볼까?
걸렸다, 미르.
뭐야 걸렸어 이거 뭐야?
아니, 거기 안 보여. Heal ban, heal ban, heal ban.
아, heal ban, heal ban. 뽕겐지, 뽕겐지.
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재웠어! 아니구나. 못 재웠네. 왜 안 잤지, 저거?
야타 콜 없어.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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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 거점.
레킹볼링 거점.
비빌 수 있어 근데?
제발, 나 밥 있는데 거점 들어가줘. 밥 있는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까비.
아, 아깝다. 밥 있는데.
아 까비.
점수 2대 2.
그럴 수 있어. 아, 이거 궁도 많아가지고 한 번 막아볼만 했는데. 까비.
야, 우리가 한 1분 더 많아.
나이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너무 속상했다. 눈물이 앞을 가렸어.
아, 이게, 아, 이거 내가 재웠으면 이거 막는 건데. 아, 왜 이렇게 못 재우지?
아니야, 재우는 게 잘하는 거지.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laughs>
다이아라고 막말하시네.
뭐야, 여기 다이아 구간 아니었어? 아, 뭐야, 이 자식 이거 메달도 없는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laughs>
뭐라고요?
배치도 안 받은 자식이 어디서.
여기 노배치가 얼마나 많은데요, 이 판에.
아.
파이팅.
나이스.
4,
오케이, 위도우만 보는 거 나이스.
오케이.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상대 디바. 겐지.
Oh yeah, 벌써 30번.
애쉬.
애쉬 겐지. 겐지란 뭔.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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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대장전, 대장전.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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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아, 저 애쉬 못해요, 애쉬 못해요. 애쉬 봐줘요, 애쉬 누가 봐줘.
겐지 원숭이 필 나이스.
윈스턴 컷.
야, heal ban, 메이메이, 메이메이. 나도 힐 좀 줄 수 있나? 아, 겐지. 아유, 진짜 죽고 싶다.
겐지 돌았어. 겐지 돌았어.
겐지 왼쪽, 겐지 왼쪽.
야 용검 뭐냐.
저 아직 부족해요. 그냥 또 생으로 쓰고 다음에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얘들아, 거점, 거점.
와, 용검, 용검.
아, 나 해줘. 나 뒤에, 뒤에, 뒤에. 윈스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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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어.
깡검, 깡검.
나이스.
디바 디바 메카. 디바 메카 탔어요.
애쉬, 애쉬.
나이스 애쉬.
겐지 한번 가자. 나이스 땡큐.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박 어떻게 하면 안 돼요?
이것도 너프의
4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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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초.
아나님 이거 나노 겐지 가자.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밥도 있어. 밥도 우리.
애쉬, 애쉬. 아이고.
아, 이게. 나 지금 너무 앞이야, 나 지금.
응.
나 안 보여요, 안 보여. 아, 겐지, 겐지.
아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월.
그냥 좋아.
오케이, nice, nice 월.
콩 줄 수 있어?
형, 오케이. 돌격해. 나이스.
윈스턴 거점에. 나 봐줄 수 있어? 아, 아니.
아, 못 받으렸어, 못 받았어. 아, 같이 들어갔어, 나도.
힐 좀. 나이스 아나님.
아, 좀 제발 알아, 이 새끼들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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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도 안 먹혔다. 이거 우리 그냥 대치하다가 궁 한 네다섯 개 모아서 한 번에 뚫자.
아,
한 칸만 먹으면 돼.
그래.
2대 2.
보셨습니까? 10분 12,001. 이게 접니다. 빨리 채택해주세요.
잘했네. 잘했어, 잘했어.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아, 털이구나.
건성인 거 봐.
야, 화나지 않아요? 이렇게 잘해주는데 자기 다이아라고.
아, 나도 그 느낌 뭔지 알아요. 맨날 당해가지고.
아, 진짜 화가 나, 화가 나.
역시 우리 좀 뭔가 맞네. 나도 마이쭈가 맨날 나한테 다이아라고 무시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나 루시오 해가지고. 아, 그것도 괜찮고.
야, 아, 근데 잠깐만. 알지? 무슨 말 할지? 알지?
공격 시작까지
어허, 그건 좀 그래요.
이렇게 할 거면 그냥 뚜뚜뚜 갈게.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네, 루시오로 딱 이속 키면서 다 같이 들어가면 바로 승리.
5, 4, 3,
쟤네 뭐 나오려나?
1.
라인?
오리사, 라인, 오케이.
라인 나왔어, 라인.
아, 루시오.
솜브라도 있다.
볼륨 나가지, 나가지.
2층에 안 하고 보자.
나이스.
Nice, nice, nice. 들어갈 타이밍, 들어갈 타이밍.
들어갈게, 들어갈게, 들어갈게.
힐 밴 너무
1.
와, heal ban, heal ban.
많아, 힐 밴 너무 많아. 힐 밴 너무 많아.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나 컷이야?
솜브라. 나이스.
나이스.
수고해요.
아.
나이스, 수고, 수고.